참, 내 인생에서, 인생에서 좀 잘 되고 뭔가 행복하고 뭔가 그러려면은 뭐, 어, 뭐 부자로서 투자가로서 잘 되려면은 내가 이제 유튜버를 어, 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죠? 유튜버를 만들어야 되죠. 이렇게 즐겁게. 저는 유튜버 이렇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만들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해? 인스타를 하는 게 아니라 인스타를 운영해야 된다고. 스레드를, 스레드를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페이스북을 여러 가지를 운영을 해야 된다고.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, 할 생각 아니에요. 아, 내가 할 생각을 하지 않고 남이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남을 따라하는 거. 뭐 조미 대표님이 항상 말씀하시고 우리나라는 남, 남이 보여주는 거. 그래서 어, 부자처럼 보이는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이 말씀하셨는 게 이게 너무 와닿는 거지. 와닿는 거야. 부자처럼 보이는 라이프 스타일. 자, 지금 애들도 없는데 교육비가 올랐어요. 그 이유는 자, 우리 애가 백만 원 사교육 썼어. 그럼 옆집에 난 백오십 써야 돼. 엄마 우리 집 돈 많아? 예. 그런 거 말하지 마. 그냥 엄마가 해줄 테니까 너는 신경 쓰지 마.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애들이 커. 엄마 나 이거 해줘. 근데 엄마는 돈이 없어 이제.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. 아니요, 애기.